이천이십육 년형 창안 헌터 하이브리드 픽업은 중국 자동차 시장에서 기술 혁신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신 모델로 글로벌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환경 친화적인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을 탑재해 연비와 성능 모두에서 이전 세대보다 한층 발전했으며 도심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다재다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견고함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크롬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양쪽으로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픽업 특유의 터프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측면부는 높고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강인한 차체 구조를 강조했으며 십팔 인치 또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됩니다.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는 험로 주행 성능을 뒷받침하며 적재함에는 방수, 방충 처리된 라이너가 기본 적용되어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tail lamp와 wide tailgate를 적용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창안 헌터 하이브리드 픽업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시스템 총출력은 약 이만 오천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순수 전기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평균 연비는 기존 디젤 모델 대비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쇼 배출량도 크게 줄었습니다. 구동 방식은 기본 후륜 구동 알더블유디 과 선택 가능한 전자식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에이더블유디 모델에는 오프로드 주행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 지디씨, 트레일러 안정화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더블 wishbone, 후륜 leaf spring 또는 multi-link 구성으로 적재 능력과 승차감을 모두 고려한 세팅입니다. 실내는 픽업트럭의 실용성에 에스유브이급 편의 사양을 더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이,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십이 인치 크기로 주행 모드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작동 상태를 직관적으로 표시합니다. 고급 트림에는 가죽 시트, 전동 조절 기능, 열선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되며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이 열 공간은 legroom과 헤드룸 모두 넉넉하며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과 함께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중 차음 유리와 향상된 방음 설계로 장거리 주행 시 정숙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적재 공간에는 십이 브이 및 이백이십 브이 파워 아웃렛이 있어 현장에서 전동 공구나 캠핑 장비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전방 충돌 경고, 에프씨더블유, 자동 긴급 제동, 에이비, 차선 유지 보조, 에케, 사각지대 감지, 베스디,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씨씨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차 편의 기능으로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알씨티에이가 포함됩니다. 예상 가격은 중국 내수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십팔만 삼천칠백만 원 수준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 사양은 이십오만 위안, 약 사천육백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 출시 시에는 국가별 세금과 인증 비용에 따라 다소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창안 헌터 하이브리드 픽업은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 현대적인 디자인, 다양한 편의 사양을 갖춘 모델로 개인 레저 활동부터 상업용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는 실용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픽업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모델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옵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